유니폼 입자. 뭐야, 가슴털이 그새 자랐어? 귀여워. 일하세요 이제. 뭐 오늘 왜 이렇게 귀여워 또? 야, 공주. 공주야 너?
하나 더. 마지막이야. 하나, 둘, 셋. 옳지.
네. 예. 엄마 안녕. 일하세요. 영수 일하세요. 아우 귀여워. 어머, 귀여워. 왜 이렇게 이뻐? 아몽이 여기 있네. 아우 이뻐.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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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왜 이렇게 이뻐? 어? 왜? 언니 화장실 갔다 왔는데 어디가 혼자? 언니 기다렸어. 아구 이뻐. 알겠어, 깎아줄게. 깎아줄게. 깎아깎아. 오, 언니 기다렸어. 아, 기다려봐. 짠. 짠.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세로로 해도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 그 귀여워. 자세도 잡았어. 우리 애기 완전 모델 아니야? 우리 애기 완전 모델 아니야? 이렇게 이쁜데? 이렇게 이쁜데 모델이 아닐 수가 없는데. 그치? 귀여워.
그거 빼달라고? 박스 빼줘? 진짜 너 진짜 웃기게 저거 한다. 아, 박스가 아니라 거기가 들어가고 싶던 거야? 그래, 시원하지? 차? 아, 그 지랄이다 진짜. 왜? 옷을 왜 벗고 있어? 어? 옷 왜 벗고 있어? 일로 와. 어? 숭하게 있어. 일로 와. 왜? 물류하게 너가? 아몽이가 물류할 거예요? 그거 아니야? 아몽이가 물류할 거 아니에요? 근데 왜 자꾸 알짱대? 고개는 왜 그렇게 꺾어? 응? 왜? 그럼 귀여운 건 알긴 하는데 귀여워. 아몽아, 턱. 뭐야? 새침하게, 응? 왜 이렇게 새침하게 굴어? 주세요 해봐. 아응, 짖지 말고 까까 해봐. 뭐? 까까? 네, 이거 그지? 하나 둘 하나 둘 셋. 옳지. 야, 누가 발을 그렇게 깨물어? 누가 발을 그렇게 깨물어? 뭐 언니가 안 된다 했지? 내 귀여우니까 봐준다 너. 알겠어? 귀여우니까 봐줄게. 알겠어? 알겠어요? 알겠냐고요? 네 해야지. 네 해. 뽀뽀? 뽀? <laughs> 야, 창고 갔다 오면 주는 게 까까가 아니거든? 응? 귀여워. 아니야, 여기 담배 들어있는 거야. <laughs> 왜 들어와? 들어오는 거 아니야, 이거. 아무 이거 아니야. 아, 왜?
아몽이 거 아닌데 이거? 그런 표정 지어도 안 되는데? 들어가. 아니. <laughs> 안 된다고. 응, 왜? 그래, 옆에서 그러고 있어. 그러고 기다려. 귀여워. 만족했어? 만족해? 네! <laughs> 만족해요! 진짜 귀엽다. 어떻게 이렇게 귀엽지? 안녕하세요. 잘 있었어? 응, 잘 있었어?
이거 되게 거만하게 생겼네.
왜 또? 왜 울어? 뭐 해달라고? 왜? 이제 잠 충분히 잤다 이거지 너? 예. 애기. 막 잠을 잘 잤어? 어구 이뻐, 어구 이뻐 우리 애기. 어구 이뻐, 이뻐. 어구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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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미안해, 뜯어버렸다. <laughs> 뭐 달라고? 뭐? 뭐가? 이쁘게 말해야지. 어? 어? 왜? 왜 그렇게 귀엽게 울어, 우리 애기가? 자꾸 뭘 달라고 그래, 돼지가. 아, 그지? 아, 그게 아픔 날 거야, 기지개 키고. 키키키키키. <laughs> 아, 왜 자꾸 내려가? 뭐? 공손하게 얘기해. 뭐? 뭐? 아, 뭐 어쩌라고? 까까 해봐. 따라하는 거야? 뭐야? 까까? 왜 거기 가서 우는데? 이유 더워요. 뭐. 너한테 왜 앞에 나와 있어? <laughs> 왜 그렇게 웃어? 어? 그렇게 이쁘게 웃으면 줄 수밖에 없지. 하나, 둘. 몽아, 언니 볼펜 주세요. 볼펜 갖고 와. 빨리.
왜 저래? 아몽아, 언니 볼펜 주세요. 아이고 고마워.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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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 달려. 손에 주세요. 손. 어디가? 아니, 어디 갔어? 왜 신났어, 왜? 야, 왜 신났어? 언니 볼펜 줘, 빨리. 볼펜 어디 갔어, 너? 볼펜 갖고 와, 빨리. 주세요. 볼펜 저기 저기. 왜 저래? 왜 신났지? 언니 빨리 볼펜 줘. 주세요, 주세요. 아니, 뭐야? 빨리 갖고 와. 갖고 와. 그 바닥 있잖아. 옳지. 어. 야. <laughs> 아니. <laughs> 아, 뭐해? 아몽아. 됐어. 아몽이 어딨나? 아그 귀여워. 아그 귀여워. 아그, 아그, 아그. 왜 이렇게 귀여워? 들어가 자. 말을 알아듣나 봐.